오늘은 추수감사를 해서 성, 찬양대에서 두 곡을 했습니다. 우리 찬양대 격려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앵콜하면 안 됩니다. 두 곡 있기 때문에 충분해요. 아, 우리 영혼과 삶을 복되게 하고 풍요롭게 하는 우리 마음이 있죠. 마음. 그 중에 하나가 감사입니다. 이번 추수감사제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 안에 감사가 더욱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감사가 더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우리가 감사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영적인 생활이 필요해요. 그 중에 하나가 기도입니다. 기도를 계속해야만 감사의 마음을 유지할 수 있죠. 기도를 계속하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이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아, 기도를 계속하기가 쉽지 않구나라는 또 다른 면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어요. 기도를 계속하고, 아, 기도를 계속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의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 기도하기가, 기도를 계속하기가 어려울까요? 현대를 많이 바쁘죠. 바빠서, 또 게을러서, 어떤 일에 낙심되어서, 또 육신이 너무 평안하니까 별 기도할 제목이 없는 거예요. 너무 평안히 잘 살고 있거든요, 지금. 아니면 세상 즐거움에 빠져서, 세상 더 즐거운 게 있어요, 지금. 예배 끝나고 빨리 거기 가야 되는데, 빨리 그거 해야 되는데. 예배 끝나고 나서 여러분이 뭔가 하고 싶은 그 즐거움이 있다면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기도의 응답이 안 되니까. 아, 기도할 마음 없다. 응답도 안 되는데. 더 아이하는 건 뭔지 아십니까? 기도가 응답되어서. 이제 기도가 응답되었으니까 기도할 필요가 없다. 응답됐으니까. 여러 가지 이유를 통해서 기도를 계속하기 어려워요. 그런데 뭐예요? 계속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셔요. 기도 생활하면서 기도를 방해하는 유혹을 물리치고, 낙심하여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물리치고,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제가 청년 때 한 시험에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가끔 얘기했을 거예요. 시험에 떨어졌어요. 큰 시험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시험 들었어요. 시험에 떨어지니까 시험 들더라고요. 제가 대학교 때부터 새벽기도 다녔거든요. 마음이 큰 낙심이 온 거예요. 시험 떨어지니까. 그래서 에이, 새벽기도 내일은 쉬어야겠다. 명분 있잖아요. 떨어졌으니까. 근데 새벽에 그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내가 떨어졌다고 낙방했다고 기도를 쉬면 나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다. 그런 말 확 들었어요. 이것 때문에 기도를 쉰다? 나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다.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불을 박차고 교회로 갔습니다. 의지적으로 기도를 드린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정말 깊이 만나주셨어요. 뜨겁게 만나주셨어요. 예. 여러분, 기도를 쉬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때 기도를 쉰다면 그것은 하나님 기뻐하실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누가 기뻐할까요? 사탄이 기뻐할 일이죠. 여러분이 기도를 쉬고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아니에요. 사탄이 기뻐할 일, 사탄이 기뻐할 일. 그 새벽에 원통한 마음에 눈물을 흘리는 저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그때는 개역 한글로 읽었던 때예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나 곧 평안이요. 이것이 잠깐은 너에게 재앙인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너는 곧 평안을 맛볼 것이다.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아니다. 하나님께 너에게 소망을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깨달았어요. 아, 내 인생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인도하시는구나. 그리고 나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겠다는 소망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감사가 다시 나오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도를 멈추지 않는, 기도를 계속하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옆에 분들에게 격려합시다. 기도를 멈추면 안 돼요. 집사님, 그러시면 안 돼요. 기도를 멈추면 안 됩니다. 에, 바쁘다고 핑계기도부터 이렇게 해요. 그럼 다시 감사부터 합니다. 목사 아들들이라고 대단한 기도할 것 같죠? 전혀 안 그렇습니다. 오 주여, 십자가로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이렇게 안 나와요. 이렇게 나올 것 같죠? 안 나옵니다. 이런 거죠. 아빠가 오늘 간식 많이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괜찮아요. 더 재밌는 거, 오늘 게임 신나게 해서 감사합니다.
더 기가 찬 거 있습니다. 이거 완전히 넘어질 것 같은데. 오늘 학교 안 가서 <laughs> 감사합니다. 필리핀 아시죠? 비 엄청 내리면 학교 안 가잖아요. 그날은 기도가 뜨겁습니다. 오늘 학교 안 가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 게 더 재밌어요. 내일도 안 가게 해주세요. 내일도 비 많이 내리게 해주세요. 다 이런 수준이에요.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왜 제가 이런 이야기 하는가? 하나님께 은혜 주셨을 때 그것이 비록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셨음을 믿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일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에요. 그래서 감사함으로 뭐예요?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저는 우리 아이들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유치해 보이지만 감사기도 시작하는 이 훈련이 잘 된다면 더 깊은 감사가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은혜 주셨을 때 감사기도 나오는 것은 자연스러워요. 그런데 분명히 말했잖아요. 기도를 계속하고 응답이 없습니다. 결과가 안 좋아요. 내 형편이 더 안 좋아졌어요. 그때도 계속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감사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이, 특별히 좀 모범적인 신앙인들이 갖게 되는 실수가 있어요. 어떤 결과물을 통해서, 어떤 결과물을 통해서 자신의 신앙과 능력을 입증하고 싶은 그 속마음이 있다는 것이요. 어떤 결과물. 교회에서든지 사회에서든지 어떤 인정받을 만한, 주목할 만한 어떤 결과물을 내고 싶은 거죠. 그걸 통해서 내 믿음이 이 정도야, 내 능력이 이 정도야라는 것을 입증하고 싶은 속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가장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도전할 수 있겠죠. 근데 때로는 하나님 그걸 허락하지 않으셔요. 내가 기도했던 대로, 내가 계획했던 대로 주시지 않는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그것이 하나님이 진정 우리에게 바란 신앙의 모습이 아닐 수가 있어요.
오히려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결과를 주심을 통해서 우리의 교만과 탐욕을 깨뜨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진실한 신앙을 갖게 만드시는 거예요. 어떠한 상당한 결과물을 통해서 나의 신앙과 입증, 나의 신앙과 능력을 입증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신앙길을 우리 인도하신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진실한 신앙이라는 것을 깨우쳐 주십니다. 그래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 아니실지라도, 내가 원하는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신앙이라는 것이 결과물로서 입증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것임을 깨닫게 주셔서 감사합니다는 그 기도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우리가 아는 바벨탑 사건이 나와요. 인간의 교만을 상징하죠. 우리 힘으로 뭔가 대단한 걸 해보자. 할 수 있다. 아자! 쌓여요. 하나님께 나중에 다 흩어버리시죠. 인간이 스스로 힘으로 뭔가를 대단히 해보려고 했을 때 그 교만을 꺾고 나서 그 다음이 중요해요. 창세기 십이 장으로 넘어가면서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나서 하나님께 하셨던 일은 무엇이냐? 한 사람 아브라함을 등장시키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땅에서 대단한 거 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지은 게 없어요, 아브라함은. 그냥 약속의 땅에서 그냥 살았어요, 죽을 때까지. 근데 아브라함의 인생을 어떻게 우리가 특징 지을 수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특징 지을 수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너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 떠나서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 그 말씀 따라 그냥 간 거예요. 이 땅에 머물러. 애굽에 가지 마. 계속 머물러요. 자식 낳고 이삭 낳고 끝입니다. 여기에 메시지가 있는 것이에요. 교만과 탐욕의 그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나서 하나님 하셨던 일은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우리에게 메시지로 던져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바벨탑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내 야망으로 뭔가를 쌓고자 하는 것이죠. 드러나 보일 수 있게, 인정받을 수 있게. 그 하나님께서는 그 바벨탑을 무너뜨리실 때가 있어요.
바벨탑이 무너지고 나니까는 인생이 되게 헛돼 보이고 낙심됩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 영혼 가운데 하신 일이 무엇인가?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들려주셔요. 말씀. 말씀을 들려주시고 나를 따라오라. 그 말씀을 통해서 이끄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으로 그 삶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다는 것이죠. 내 삶의 바벨탑은 무너졌지만 이제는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제대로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것이죠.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벨탑이 끝났다고 바벨탑이 무너져 여러분 인생이 무너진 게 아니에요. 끝난 게 아니에요. 더 이상 의미 없는 삶이 남아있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주의 말씀이 들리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 말씀 따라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진정 복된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뭐예요? 믿음의 조상, 복의 조상으로 세워주셨잖아요. 성도들께 분명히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내가 이루어왔던 것들, 내가 쌓아왔던 것들, 내가 싸우려 했던 것들이 점점 무너지고, 아니 이미 무너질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여러분이 그 상황 속에서, 바벨탑이 무너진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을 가장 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감사가 되는 거예요. 감사가 되는 거예요. 왜? 장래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알고 계시고 여러분의 삶을 가장 복된 삶으로 이끄실 소망을 갖고 계신 분이시라는 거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그 믿음의 삶으로 소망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요. 그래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내 아멘. 일단 말씀부터 먹고. 그러니까 내 바벨탑이 무너졌어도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뭐예요? 감사한 거예요. 감사. 기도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어떤 은혜가 있을까요? 그것은 깨어있게 되는 거예요. 깨어있게. 우리 마지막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여러분 그래요. 기도할 때 감사함으로 있다면 우리가 깨어있는, 깨어있는, 영적으로 깨어있게 했다는 거죠.
왜 성도들이 감사함으로 깨어있어야 할까요? 감사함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마귀의 시험에 틈타요. 마귀의 시험에 넘어져요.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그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이죠. 제일 노리기 쉬운 사람은 그거예요. 원망, 불평이 가득한 사람. 거의 그냥 십중 팔구 넘어집니다. 감사가 없는 사람. 어, 저축 감사 없다. 저거 날리면 십중 팔구 넘어진다. 근데 감사로, 기도에 감사로 깨있는 사람은 쉽게 공격할 수가 없어요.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이 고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다. 이 고난을 통해서 나를 연단하실 것이다. 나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실 것이다. 참된 소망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 감사로 깨있는 사람은 넘어뜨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기도의 감사함으로 깨있는 성도들은 이런 마귀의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능력 있게 충성되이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왜 깨어 있어야 됩니까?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잠들면 사명 감당 못합니다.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나 가진 재물 없으나, 이 작사한 시인 송명희 시인, 뇌성마비예요. 뇌성마비. 보셨나요? 이게 보기에 썩 좋지 않잖아요. 몸이 뒤, 뒤틀려가지고 부자연스러운 몸으로 살았어요. 한 편의 시를 쓰려면요, 며칠 동안 이 눈물과 땀이 범벅이 돼야 돼요. 하루는 자신의 몸이 너무 추하고 고통스러워서 주님께 원망했어요. 주님, 나의 몸을 이렇게 할 것이면 차라리 태어나지 말도록 하셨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태어나게 해주셔가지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원망했어요. 왜? 차라리 생명을 거두어 가시지. 욥의 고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게 고통 속에서 울부짖으며 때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명희야, 너 몸이 정말 건강하고 온전했더라면 너가 지금 나를 아는 만큼 알 수 있겠니? 너가 지금 나를 아는 만큼 네가 알 수 있겠어? 너가 지금 나를 찾는 만큼 네가 나를 찾겠어? 그 연약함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셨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연약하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주님만을 붙들고 의지하니까 그 사랑으로 채워지는 거죠. 세상 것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니까 그 시가 나오는 거예요. 그 시가.
나 가진 재물 없으나 그게 무슨 문제예요? 이 시가 나온단 말이에요. 주님의 커다란 사랑을 깨닫게 되고 그 사랑에 감사하기 시작. 감사로 깨어 있었던 것이죠. 아, 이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셨구나. 감사로 깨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뭐예요? 성령의 감동으로 시를 쓰기 시작한 거예요. 시를. 그래서 그가 지은 모든 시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고백이에요. 고백, 고백. 아름다운 고백이에요. 그리고 그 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감사함으로 깨어있을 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주일학교 교사들 고민하고 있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만둘까 할까? 전도사님 찾아갈까 말까? 감사하면 계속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이 영혼들 내게 맡겨주셨잖아. 저같이 부족한 사람에게 이 귀한 영혼 맡겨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나온다면 그 감사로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아이들을 말씀을 가르치고 이 아이들에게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자리가 복된 자리라는 거예요. 그 아이들이 믿음의 사랑을 보는 그 자리가 복된 자리로 믿습니다. 감사가 없으니까는 고민하는 거예요. 감사가 없으니까 주저하는 거죠. 감사가 없으니까는 딴짓하는 거예요. 우리의 허락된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를 회복하고 깨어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교사들 큰일 났네요. 교사만 그러겠습니까? 모든 사역의 자리가 다 똑같아요. 그 자리에서 감사를 회복하고 맡긴 사명 충성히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사 생활의 원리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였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도를 멈추지 말라. 기도를 계속하라. 계속, 계속. 그 기도에 뭘 더하라? 감사함을 더하라. 감사함으로 더하라. 그리고 기도의 감사함으로 깨어서 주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어떤 상황이 놓인다 할지라도 그 상황에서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의 감사함으로 깨어있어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충성되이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셔서 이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꽃들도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은요, 일본에서 준 찬양이에요. 일본에서 우리에게 준 축복의 찬양입니다.
마지막 가사가 은혜롭죠. 나의 영혼아 고백해. 어떻게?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은혜를 주시고 또 은혜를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찬양하자는 거예요. 때로는 눈물 골짜기 지날 때 있겠죠. 그러나 그 골짜기를 지나갈 때가 있어요. 열매 맺힐 때가 있겠죠. 지금은 슬픈 눈물이 나올 때가 있겠죠. 그러나 웃음 지을 때가 곧 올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안에서 회복되어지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울 때가 온다는 것이죠. 주님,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또 그 은혜를 통하여서 소망을 갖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의 주님을 더욱 바라보겠다는 그 믿음 가지고 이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